세상은 돈과 사람, 이 두 가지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걸 제대로 아는 사람이 결국 성공하게 되죠. 길거리를 가득 메운 성공한 사업가들, 유명 인플루언서들, 그리고 부자들은 어떻게 이 두 가지를 활용했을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돈과 사람을 제대로 다루는 방법을 알면 인생이 훨씬 쉬워집니다. 오늘은 돈을 벌고 사람을 얻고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에 대해 쉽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제대로 아는 사람이 결국 성공하게 되죠. 혹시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지만 잘 안 되거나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게 어려운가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돈과 사람을 제대로 다루는 방법을 알면 인생이 훨씬 쉬워집니다. 오늘은 돈을 벌고 사람을 얻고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에 대해 쉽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돈을 쫓지 말고 돈이 따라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을 쫓지 않습니다. 대신 돈이 스스로 찾아오게 만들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돈이 따라오게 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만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다르게 접근합니다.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워런 버핏 같은 유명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돈을 벌려면 가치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좋은 제품을 만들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고 했고, 워런 버핏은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라고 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큰 문제를 해결하면 큰 돈이 따라온다 라고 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자신만의 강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강점을 활용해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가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디자인을 잘하고, 누군가는 사람을 잘 설득하고, 누군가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속도가 빠를 수 있습니다. 이런 능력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혼자 성공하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가야 더 멀리 갈 수 있으니까요. 제프 베이조스는 최고의 인재들과 함께 아마존을 만들었고, 오프라 윈프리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방송계를 장악했습니다. 손정의는 뛰어난 사람을 알아보는 눈 덕분에 세계적인 투자자가 됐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남을 존중하고 진심으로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먼저 베푸는 사람이 되세요. 남을 도우면 결국 더 큰 도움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이 사람을 이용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돕고 함께 성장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을 점검해보세요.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만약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다면 먼저 새로운 네트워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예를 들어 관심 있는 분야의 모임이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좋은 멘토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멘토는 경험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들의 간견을 듣거나 직접 연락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수준이 곧 여러분의 수준이 됩니다. 만약 부정적인 사람들 사이에 있다면 더 나은 환경을 찾아야 합니다. 좋은 팀이 있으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돈과 사람, 이 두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 경쟁에서 승리합니다. 돈을 목표로 삼기보다 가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혼자 가려 하지 말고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고 나만의 방식으로 접근하며 강한 멘탈을 유지해야 합니다. 결국 이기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이니까요. 오늘부터 어떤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세요. 결국 승자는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